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홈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 대규모 산업단지 개발지 바로 앞에 위치한 건축도 가능하고 투자도 가능한 나대지 토지 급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264평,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은 대로, 토지 양면이 4m 도로에 접해 있어 건축도 가능한 토지 물건이고요. 본 매물 북측 방향으로 불과 100m 거리에 22만 평 배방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18만 평 갈매첨단 산업단지까지 개발 호재가 있어 매수하셔서 보유만 하시고 계시면 알아서 지가 상승이 확실한 나대지 토지 물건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평단가 150만원, 2종 일반 주거지역의 나대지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고요. 급매 특성상 매매가 탄력적으로 조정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축을 원하시는 분께서도 한 번쯤 검토해 보실 만한 도시지역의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 용적률 250% 이하로 건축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검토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산단 개발 착공 시점부터 완공 이후까지 대폭적인 인구 유입으로 분명 오늘의 토지 물건이 흙 속의 진주처럼 보유만 하시고 계셔도 빠른 시일 내에 가치를 인정받게 될 투자형 토지라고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재는 충남 아산 호서대학교 배방산단 개발지 딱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264평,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은 대이고요. 건폐율 60%, 용적률 250% 이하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4m 도로에 토지 양면이 접해있는 코너각지 토지 물건이고요. 바로 앞까지 도시가스 및 상수도가 인입돼 있어 건축하실 경우 비용 절약까지 하실 수 있는 도시지역의 나대지 물건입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가는 3억 9,600만원, 3억대 매물이고요. 급매물 특성상 매매가 탄력적으로 조정 가능한 매물이니 금액만 맞으면 바로 매수하실 수 있는 투자 및 건축 가능한 나대지 토지 물건입니다. 여러분들께 꼭 매수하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이홈부동산으로 별도 문의 주시면 오늘의 토지 급매물 활용 방안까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토지 투자 및 건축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